형님, 형님은 제 사촌 여동생이 혼자 산다고 우스워 보였습니까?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왜 내가 자네 사촌 여동생을 우습게 보겠어? 아니, 그러면 왜 그러셨어요? 왜 사람을 함부로 만지고 돈 줄 테니까 모텔 가자고 하고 신용카드 꺼내서 이거 줄 테니까 내 애인 하자 그러고 왜 그랬습니까? 뭐라는 거야 이 사람이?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그럴 사람으로 보여? 형님, 필름 끊겨서 기억 안 난다고 하면 답니까? 이건 아니죠. 예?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사촌 여동생한테 온갖 추태를 다 부리셨잖아요. 애를 한 명 낳아달라고 하지 않나. 내 애인에서 애 한 명 낳아주면 대리점 절반은 네 거라고 했다면서요. 경숙이가 그때 너무 경황이 없어서 차마 녹음을 못 해놨는데 제가 형님이 경숙이 끌고 모텔 가는 건 다 찍어놨습니다. 경숙이가 거짓말할 사람도 아니고요. 거짓말할 필요도 없고요. 경숙이가 싫다는 거 억지로 경숙이 끌어안고 모텔 들어갔지 않습니까? 내가 보고 따라 들어갔기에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경숙이, 어휴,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내가 설마 처음 보는 여자를 말도 안 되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워낙 취중이었고 제정신이 아니어서 절대 아니다라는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내가 그랬대? 내가 정말 자네 사촌동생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그뿐입니까? 모텔로 끌고 들어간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뭘 하려고요? 경숙이를 어떻게 할 생각이었습니까? 강제로 여자를 끌고 모텔로 가는 거, 그거 성범죄예요. 순진한 애가 충격받아서 지금 어떻게 하질 못하고 있어요. 당장 가서 경찰서에 신고하겠다는 걸 제가 말렸습니다. 형님하고 제가 보통 사이도 아니고 형님이 나한테 잘해주셨고 제가 그걸 너무나 고마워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경숙이를 말렸다고요. 경숙이는 형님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제가 일단 진정시켜놨습니다. 경숙이하고 얘기해보세요. 형님 명예에 먹칠하고 가족들한테 다 알려서 가정 파탄하기 전에 경숙이 입막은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내가 진짜 형님이 친형님 같아서 하는 말입니다.
그래. 고마워. 날 이해해줘서 고마워, 최 과장. 자네 사촌동생 어디 있나? 내가 직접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봐야겠어. 내가 실수를 했으면 사죄를 해야지. 잠깐 기다려보세요. 연락해볼 테니까. 최 과장은 전화기를 들고 나갔고 그동안 저는 괴로워서 머리를 쥐어뜯고 있었습니다. 미쳤지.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나가 죽어버려야지. 내가 미쳤지. 혼자서 괴로워하고 있을 때 최 과장이 들어왔고 잠시 후 최 과장의 사촌동생이 들어오더군요. 최 과장 사촌동생은 저를 보더니 자리에 앉자마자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아, 정말 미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억지로 입을 떼서 최 과장 사촌동생에게 물었습니다. 저 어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고요? 최 과장 통해서 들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평소에는 그럴 사람이 아닌데 너무 취해서 그랬던가 봅니다. 제 추태가 많이 심했습니까?
사장님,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사장님은 제가 장난하는 걸로 보이세요? 사장님은 제가 혼자 산다고 절 무시하신 거잖아요. 혼자 사는 여자라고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고 생각하셨으니까 저보고 그런 행동을 하신 거잖아요. 저는 오빠 통해서 워낙 사장님 좋은 얘기만 들어서 정말 좋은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일 있을 줄 알았으면 아예 그 자리 나가지도 않았죠. 제가 그렇게 쉽게 보이셨나요? 애 낳아달라고 하면 애 낳아줄 것처럼 보이고 애인 해달라고 하면 애인 해드릴 줄 알았습니까? 사장님 돈 많으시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시던데 사장님 돈이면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까?
내가, 내가 정말 미쳤나 보네요. 미치지 않고서야 내가 어떻게 여성분한테 그런 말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실수라고 하면 끝나는 줄 아세요? 말로 때우시려고요? 진짜 편하게 사시네요. 저를 함부로 대하고 만지고 잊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는데 죄송하다고요. 경찰서 같이 가시죠.
그러자 최 과장이 옆에서 말리더라고요.
야야, 경숙아, 내가 얘기했잖아. 경찰서만은 가지 말라고. 형님하고 나하고 보통 사이도 아니고 다른 날도 아니고 내 생일이었어. 형님이 내 생일 축하한다고 일부러 나오신 거니까 좀 살살 가자. 네 마음은 알지만 경찰에 신고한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지 말고 형님하고 원만하게 합의를 잘 해봐. 여기서 형님 터닫고 사시는 분인데 경찰에 신고해봐. 형님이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시겠어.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서로 좋게 좋게 해결하자고.
아, 정말 내가 오빠 때문에 참고 또 참는 거야. 다른 사람 같았으면 바로 콩밥이야. 절대 안 참아. 사장님, 오빠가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내가 일단 참을게요. 그 대신 그냥은 못 넘겨요. 저 너무 충격받았고요. 정신적 피해 보상 해주셔야겠습니다. 저를 모텔까지 끌고 가신 얘기 들으셨죠? 증거도 있어요. 그 정도면 징역감이에요.
저는 정말 죄송하다고 어떻게 해드리면 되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최 과장 사촌이라는 분이 그러대요.
합의금 이천 계좌로 보내주세요.
네? 이천이요?
왜 그러시죠? 혹시 많다고 그러시는 건가요? 모텔로 억지로 사람을 끌고 가셨잖아요. 이천이 많은가요? 경찰서 가서 얘기할까요?
그러자 또 최 과장이 막아섰습니다. 어이 그래 경숙아, 좀 진정해. 갑자기 돈 얘기를 하시니까 형님이 놀라시는 거잖아. 안 주신다는 말이 아니잖아. 너 왜 그렇게 성질이 급해? 좀 차근차근 하자. 형님, 경숙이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래요. 경숙이 얘는 한다면 뭐든지 하는 애라 좋게 합의하시고 마무리하세요. 경숙이가 겉으로는 순해 보이죠? 한번 똥꼬집을 부리면 아무도 못 말려요.
아니, 오빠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래서 지금 내가 똥꼬집을 부리고 있다는 거야?
아니, 아니 말을 하자면 그렇단 얘기지. 좀 흥분 좀 하지 마. 어쨌든 형님, 무슨 말씀인지 잘 아시죠? 형님 직원들이 형님 얼마나 좋아하고 존경합니까? 아, 그런데 이런 일이 있었다고 소문이라도 나보세요. 직원들이 뭐라고 하겠냐고요. 그리고 또 형수님은 얼마나 충격받으시겠어요. 형수님 몰래 돈 건네주세요. 그리고 조용히 끝내셔야죠. 경숙이 너도 형님한테 돈 받고 나면 더 이상 아무 소리 않는 거다. 알았지? 우리끼리 있었던 일은 절대 밖으로 발설하지 않는 조건이야. 형님 앞에서 약속해.
아, 알았어. 오빠는 맨날 사장님밖에 몰라. 사장님 직원 한 명은 잘 들이셨어요. 오빠 때문에 이 정도에서 끝내는 거예요. 삼 일 안에 돈 입금시켜주세요. 여기 계좌번호 있고요. 다섯 시까지 돈 안 들어오면 저 바로 경찰서 갑니다.
그래서 저는 알았다고 모텔 들어가는 동영상은 확인하고 지우자고 했죠. 그랬더니 돈이 들어오면 그때 지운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동영상이 있는지 일단 보기라도 합시다. 그래야 나중에 어떤 게 지워졌는지 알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이 사장님 엄청 의심 많으시네. 오빠, 보여드려.
저는 최 과장이 찍었다는 동영상을 확인했는데 두 사람이 모텔로 걸어 들어가는 건 맞는데 어두워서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최 과장이 설명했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았지만 어쨌든 모텔로 들어간 건 확실하니까 피해갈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집에 들어오고 난 후 저는 혼자 끙끙 앓게 되었죠. 제가 대리점 사장이긴 하지만 돈 관리는 집사람이 하고 있었고 제가 이천만 원을 빼려면 집사람한테 얘기를 해야 하는데 뭐라고 해야 할지 앞이 막막하더라고요. 집사람이 알면 난리가 날 텐데 뭐라고 해야 할지도 몰라서 끙끙거리고 있는데 집사람이 제 표정을 읽었는지 와서 무슨 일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말하지 말까 하다가 어차피 이천만 원을 인출하기 위해서라도 아내에게 말을 해야 되기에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어제 있었던 일을 고백하였습니다. 사실 여보, 어제 내가 밖에서 잤다고 했잖아. 그때 사실은 어차피 숨길 수도 없을 것 같아서 에라 모르겠다 모두 실토를 했습니다. 솔직히 이야기를 하자마자 제 면상으로 접시가 날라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내가 차분하게 끝까지 말을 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증거가 어디 있는데? 증거 한번 보여줘봐.
뭐, 증거? 여보, 근데 나한테 화 안 나?
이 인간아, 내가 당신이랑 함께 산 세월이 얼만데 여지껏 당신 성격 하나를 모를까? 우리 연애할 때도 내 손은커녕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하고 쑥맥이던 당신이 뭐? 여자를 끌고 모텔로 가서 그런 몹쓸 짓을 저질렀다고? 지랄 염병을 하네. 누굴 속이려고? 나는 최 과장이 지금 하는 말 못 믿겠고 증거나 확실히 보여줘봐.
저는 최 과장한테 받은 영상을 집사람한테 보여주었고 집사람은 영상을 보자 아주 기가 막힌다는 듯 콧방귀를 뀌더라고요.
흥! 웃기고 앉았네. 시커멓게 해서 뭐가 보인다고 그래? 이거 당신 맞긴 맞아?
나 맞대. 최 과장이 보고 찍었대.
최 과장도 웃기네. 그 와중에 이걸 찍고 있었다고? 사촌 동생이 모텔로 끌려 들어가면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서 이걸 먼저 찍고 있어? 아니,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이거 아무래도 의도적으로 증거 남기려고 작정을 한 모양이네. 예, 수정아! 수정아, 일로 와봐!
아니, 왜 그래? 수정이는 갑자기 왜 불러? 이런 일에 저희 딸까지 불러서 솔직히 얼굴이 화끈거렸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장 이천만 원이 나가니 마니 또 성범죄자 낙인이 찍히니 마니 하는 상황이라 차마 아내를 말리지 못하고 딸까지 이 일에 끌어들였습니다. 제가 부끄러워하는 것과 반대로 아내는 전혀 개의치 않고 수정이를 불러서 어제의 일들을 대강 알려준 후에 동영상 분석을 부탁했습니다.
안 보이니까 그렇잖아. 이게 당신인지 아닌지 확인은 해야 할 거 아니야. 야, 수정아, 이거 너무 컴컴해서 안 보이는데 너 컴퓨터 잘하지? 이거 컴퓨터로 좀 밝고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해봐. 이거 네 아버지 맞는지 한번 봐봐. 내가 보기에는 걸음걸이도 그렇고 몸매가 전혀 네 아버지 아닌 것 같은데.
그러자 제 딸이 컴퓨터로 그 영상을 열어보더니
이거 줄무늬 티셔츠네? 아버지, 줄무늬 티셔츠 입었어? 예, 네 아버지가 줄무늬가 어딨니? 색깔 두 개 들어가는 것도 질색해서 늘 회색, 검정색밖에 안 입는데. 그 사람 줄무늬 입었단 말이지? 당신 그날 새벽에 들어온 날 회색 티셔츠 입었잖아. 당신 잘 봐봐. 당신이 이렇게 배가 홀쭉하다고? 배가 남산만한 당신이 이렇게 호리호리하다고. 이거 당신 아니네. 어쩐지 당신 아닌 것 같았어. 내가 당신하고 산 세월이 얼만데 당신 걸음걸이랑 체형도 모를까? 아무리 취해도 이건 아니지. 최 과장 그 새끼가 당신 후려먹으려고 그 꽃뱀년이랑 짰네.
집사람이 딸을 시켜 동영상도 다시 분석하고 자세히 하나하나 맞받아치는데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면서 그 전날 먹은 술이 확 깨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습니다. 아내 말처럼 저는 혈기왕성한 젊었을 때에도 여자 울렁증이 있어서 여자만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눈도 못 쳐다보는 쑥맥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보는 여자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질렀다는 게 가슴으로 이해가 안 갔습니다.
하지만 아직 알딸딸하게 술이 덜 깬 상황이고 또 최 과장이랑 그 사촌 여동생이랑 작자가 내 앞에서 다짜고짜 경찰을 부르네 신고를 하네 마네 협박을 하니까 그만 겁을 지레먹고 정말 내가 그런 줄 알고 인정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그 상황에서 너무 당황해서 제대로 판단할 겨를도 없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었는데요. 아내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뭔가 짠 듯이 돌아간다는 생각이 들긴 들었습니다. 이천만 원 달래? 이백만 원도 아니고? 미친년, 간땡이가 부었나? 그러게 내가 사람 함부로 믿지 말라고 했잖아. 얼마나 등신같이 보였으면 최 과장 그 새끼가 이렇게 당신을 등쳐먹어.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들이지 말라는 옛 조상 말이 틀린 게 아니야. 돈 보내지 말고 있어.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하라는 대로 해. 그러면서 아내는 제게 앞으로 전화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세히 알려주더라고요. 평소 아파트 부녀회나 다른 모임에서 의견 충돌이 나면 늘 논리정연한 말솜씨와 자신만만한 태도로 항상 우위를 점하던 똑똑한 아내였기에 저는 그저 제 아내 말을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답니다. 일단 전화 오면 최 과장이 당신 속였단 사실 모른 척하고 내가 이천만 원을 안 준다고 해서 돈을 못 마련했다고 해. 그러면서 슬쩍슬쩍 사기 행각을 입증할 협박성 발언을 핸드폰으로 녹음해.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너무 티나지 않게 은근슬쩍 유도하면서. 알지? 그리고 반드시 당신이 어떤 짓을 했고 그래서 얼마를 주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 이 말이 나올 때까지 전화를 끌어. 그 다음엔 나한테 맡겨. 우리 사촌 오빠 경찰서에서 일하는 거 알지? 분명 이렇게 꽃뱀 사기치는 거 이것들 처음 아닐 거야. 내가 그 두 년놈들 아작을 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 딱 걸렸어. 감히 누구 서방을 건드려? 어디 한번 해보자 그래.
저는 아내가 그렇게 대단하게 보인 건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제 아내는 조금이라도 억울한 일을 당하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고 늘 따지고 들던 성격이었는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조금만 온순했으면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 배포도 크고 완전 여장부인 아내가 너무나도 멋져 보이더라고요. 알았어 여보. 당신 시키는 대로 할게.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으랬잖아. 그리고 술 좀 그만 퍼마시고 다니고. 하도 술을 퍼마시고 다니니까 그런 일 당하는 거잖아. 나이가 몇 살인데 필름이 끊길 때까지 술을 마셔. 수정이한테 부끄럽지도 않아?
미안해, 여보. 진짜 나한테는 당신밖에 없다. 앞으로는 당신 말만 듣고 평생 충성할게. 고마워. 사랑해, 여보.
징그럽게 왜 이래? 어이, 정신 차려. 아직 안심할 때 아니야. 당신 아직도 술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술 안 깬 거 아니야? 꿀물 타줄 테니까 이거나 먹고 술 깨.
저는 집사람 말대로 돈을 보내지 않고 버티고 있었고 그날 저녁 최 과장한테서 다시 연락이 왔더군요. 형님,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통장에 돈이 안 들어왔는데 장난합니까? 경찰서 갈까요? 아니, 그게 모든 통장을 지금 내 와이프가 관리하고 있어서 아직 준비를 못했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천은 많은 것 같아서 말이야. 내가 자네 사촌 동생이랑 다시 한번 이야기 좀 할 테니까 잠깐 좀 바꿔줘. 뭐라고요? 형수님이 통장을 가지고 있든지 말든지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희들 동영상 가지고 경찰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요? 이천이 많다고요? 콩밥을 드셔봐야 정신을 차리시겠습니까? 야, 경수가, 이천이 많으시댄다. 전화 한번 받아봐라. 저는 최 과장 사촌동생이 이천만 원을 주지 않으면 자신을 성추행한 사실을 경찰서에 신고하고 모든 소문 다 낸다고 협박하는 것을 그대로 녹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즉시 이 녹음본을 아내 사촌 오빠가 일하는 경찰서로 가지고 가 사기 행각으로 이들을 신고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여자는 최 과장 사촌도 아니고 최 과장하고 함께 동거하는 여자였습니다. 게다가 최 과장과 그 사촌 여동생이라는 두 사람의 신상을 조회하니 이미 과거에 같이 둘이서 붙어 다니면서 비슷한 사기 행각을 많이 했더라고요. 심지어 최 과장과 그 여자는 몇 년 전 저와 비슷한 방식의 협박건으로 인해 깜빵에도 몇 년 살다 온 사기 전과자였습니다. 둘이 세트로 다니면서 저 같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치고 다녔고, 그래서 이미 관련 전과가 여러 건 있다고 하더라고요. 출소하고 나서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사기 행각을 벌이다 결국 현명한 저희 마누라 때문에 발목을 잡히게 된 것이었죠. 경찰서에 붙들려온 두 사람은 모든 걸 실토하더군요. 이번에 들어가면 과거 비슷한 범죄로 인해 다시 나오기 힘들 거라는 것을 아는지 조금이라도 형량을 줄이기 위해 솔직하게 다 털어놓더라고요. 그날 모텔에 들어간 것은 사실 최 과장이 데리고 들어간 것이고 저는 그날 취해서 바로 뻗어 잤다고요. 경찰이 바로 모텔에 가서 제가 최 과장한테 기대 몸도 못 가누는 씨씨티비를 확보하여 결국 저의 억울한 누명은 이렇게 깨끗하게 벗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최 과장과 꽃뱀은 벌금과 함께 다시 깜빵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천만 원도 굳히고 성범죄자라는 끔찍한 꼬리표를 달 뻔한 위기에서도 벗어났습니다. 이 모든 게 저희 집사람 덕분인데요. 그 전에 이 인간들에게 당한 사람들을 보면 창피해서 아내에게 비밀로 하고 혼자서 돈을 마련해 갖다 주었다고 하더라고요. 과거 저희 어머님이 늘 제게 하신 말씀이 네 집사람한테 거짓말 하지 말고 말 잘 들어라 이 말 한마디였는데 정말 어머니 말 듣길 잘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한 가지 깨달은 점이 있다면 앞으로 술은 입에도 대지 않고요. 술을 마시더라도 꼭 집에서만 저희 집사람 감시하에 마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깨달은 바가 있다면 집사람 말을 잘 듣자입니다. 결국 이 세상에 믿을 사람은 우리 집사람, 내 가족뿐이더라고요. 남한테 아무리 잘해줘봤자 결국 이렇게 뒤통수나 치고 정말 하마터면 끔찍한 인생의 오점을 남길 뻔했습니다. 앞으로는 집사람 말도 잘 듣고 낯선 여자는 멀리하고 남자든 여자든 아무한테나 마음 주지 않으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남자분들, 저 같은 바보 같은 일 저지르지 말고 늘 술과 여자를 조심하고 가정에 충실하기를 바랍니다.